안녕하세요. 보노보노예요. 오늘은 프롬겜 비틱충 특징을 알아볼 거예요. 첫째, 물어보지도 않은 걸 과시해요. 물어보지도 않은 걸 아는 척하고 싶어서 굉장히 안달이 나 있어요. 그것도 심지어 본인들이 알아낸 것도 아니에요. 어디서 그냥 영상 대충 보고 나무위키 대충 보고 와서 거의 그냥 방구석 이클리피아 빙의해서 아는 척을 해요. 둘째, 별로 재미도 없는 밈을 자꾸 밀어요. 예를 들면 태양만세라든지 불사대 같은 거요. 솔직히 자기들끼리 재밌다고 깔깔대는 게 일베충들이 본인들 밈 미는 거랑 다를 바가 없는 것 같아요. 셋째, 자꾸 프롬게임이랑 비교하면서 다른 게임을 까요. 그들에게 프롬게임은 거의 종교의 영역이에요. 뭐만 하면 소울 아류작이라고 비틱질을 해요. 누가 보면 거의 이미 방구석 프롬게임 디렉터 미야자키예요. 넷째, 난이도 부심. 프롬게임보다 어려운 게임도 많은데 본인들이 꼭 엄청나게 어려운 걸 해낸 고수인 것 마냥 선민의식이 있어요. 예시로 꼭 며칠 차나 클리어 타임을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자꾸 알려줘요. 옆 동네에 롤 사천판 브론즈들이 웃고 갈 것 같아요. 더 쓰려고 하다가 귀찮아서 그만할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